이쪽에서 뭔가 터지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았는데.
아무 일도 없었어요.
저건... 세상에! 저 인형 아직도 있었네.
아, 맞다! 이 인형 언니 거예요.
그게 무슨 소리야?
받으세요.
이 인형, 돌아가신 우리 아빠처럼 따뜻해. 고마워, 얘들아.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지만 이 인형 소중히 간직할게.
얘들아, 고맙다. 너희들 덕분에 유미에게 마지막 선물을 전할 수 있게 됐어. 고맙고 미안하다.
아니에요.
선물을 전할 수 있어 다행이에요.
내 딸과 한 약속을 너희가 지켜줬구나.
우리 아빠도 약속 좀 지켰으면.
너희 아빠도 약속을 지키고 싶으셨을 거야.
다녀왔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
어?
치킨. 두리야, 약속 못 지켜서 미안. 대신 백수 로봇을 더 업그레이드했어.
아빠 고마워요. 저는 로봇 선물 없어도 돼요.
하하하, 아빠 로봇 연기가 그렇게 멋졌어? 치킨, 치킨.
엄청 멋져요. <laughs>